그러니까 쉽게 따지면 사람으로 따진다면 사람 혈관을 타고 계속 들어간다고 보는 거죠.
네, 그럼 땅속에서부터 올라온다.
예, 뿌리에서 빨아가지고 이 수맥을 나무 혈관을 타고 들어간다고 보는 거죠.
음, 음,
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파리가 어떤 게 나오냐, 이게 화상병이에요, 이게.
네, 네.
그러니까
심각하네.
예, 이런 식이기 때문에 액이 나와요.
네, 네,
심하면은. 이게 타고 들어가거든요. 이건 다 썩은 거거든요.
네,
이 기술센터에서 말하는 거는 걸린 가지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절단을 하라고 하거든요.
네.
일단 내가 한번 해볼게.
음.
제가 지금까지 계속 해보고 있거든요.
네네.
여덟 시간을 돌려놓고 가요. 그리고 아침에 와서 뿌리고, 또 이제 두 시간 또 해서 또 뿌리고, 하루에 세 번을 뿌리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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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전에 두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전화 드려봤어요. 지금 아직 크게 뭐, 저도 좀 따로 뭐 치료를 한다는 것보다는 일단 더 이상 번지지 말라고.
예, 예, 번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걸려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죽으면서 발현이 확 돼요.
예.
한번 뒤집어져요.
예.
그러고 나서 새로 나오는 것들은 괜찮고.
그래서 지금 어제도 공선 회장하고 통화를 했었거든요.
네.
이건 내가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저지되는 게 보인다라고 지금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예. 네. 예.
쿨러 있잖아요. 밑에서 돌려주는 거.
예, 예, 예.
그거로 해도 된다는 결론이에요, 이게. 만약 잡히기만 한다면은.
그렇죠. 어, 그게 하게 되면 처음에 균이 붙어있던 것들은 한번 싹 죽을 거예요.
예. 예.
그래갖고 눈에 한번 확 보인 다음에 그 다음서부터 새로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은 괜찮아질 거예요. 계속적으로 쳐주면. 일 차적으로 안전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마음 놓고 뿌려도 뭐 농약 검출서부터 뭐 작물에 해가고 이런 거가 없으니까 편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일부러 약주 그거 뿌릴 때 우비를 안 입고 뿌려요. 이건 소독을 해주는 거다.
소독해 주는 거예요. 그거 지금 드린 거 피원에이라는 것도 다 식품청가 빵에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 먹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만약에 두 개를 가동시킬 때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어요.
아, 아, 뭐 그럴 수는 있는데요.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더라고요. 저희도 해- 테스트 했었거든요.
예.
시간이에요, 시간. 네, 여기는 지금 현재 성안에 있는 노아리에 있는 배 농가고요. 지금 화상병에 걸린 나무를 이제 저희 플라즈마 피원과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버티면서 치료해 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지금 이, 이 보시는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전부 지금 한쪽이 다 화상병이 와서 이미 잘라낸 상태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지금 기존의 옆에 정상적인 나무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배가 이렇게 지금 달려 있고요. 어, 상당히 좀 만져보면 상당히 큽니다. 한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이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된 것 같아요, 현재. 그리고 잎을 보시면 빳빳하면서 건강합니다. 처음에 발견했을 때의 그 옆에 있는 나무들은 확산이 되지 않고 멈춰 있다고 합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근무하시면서 이 안을 계속 돌아다니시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다른 나무로 아마 확산이 이런 게 되게 빨랐을 거예요. 그런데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멈춘 상태에서 지금까지 거의 한 달 가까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 그리고 과도 정상적으로 지금 다른 나무와 똑같이 지금 자라고 있다. 이제 이게 조금 놀라운 사실이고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서는 과감하게 걸린 거는 자르고, 이걸 자르더라도 이쪽에 새순 받고 또 순을 받아서 한 이, 삼 년만 키우면 다시 정상으로 만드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폐농까지 갈 필요는 없다. 자세한 관리 프로그램은 제가 이 실험이 완전히 이제 종료가 된 후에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배, 사과 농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료로 제가 아실 수 있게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팔월 십일 정도에 이제 수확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때 와서 제가 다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사님께서 정말 열심히 하시는데 팔월 십일 정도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공무원들 나와갖고 어떻게 했어요?
어제 또 시주 검사했는데 다섯 개 중에 한 세 개 나오고 하나는 희미하게 나오고 하나는 안 나와가지고
네. 음.
화상병 걸린 거는 이게 안 부셔져요. 어, 걸린 거는? 네, 안 부셔져요. 이거 좀 부셔지잖아요. 거의 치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저희 본사 일오사사 이오구육, 일오사사 이오구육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